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상주의 미술에 대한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와!
인류 역사상 방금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린 인류의 원시시대부터 현재까지의 역사상 가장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애호받았던 그림의 경향이 바로 이 인상주의입니다.
와!
아주 좋아. 자, 여러분들 인상 이렇게 하면 뭘 이야기하는 거죠?
몰랐어요.
인상.
면상. 얼굴의 표정?
아, 누구?
면상. 아, 면상.
오, 박수 한번 쳐줘, 박수. 80% 정답이에요, 80%. 자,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 스타 중에 방탄소년단에 누가 제일 멋있어?
네. 김태형이요.
김태형이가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걸어오고 있다, 걸어오고 있다. 여러분의 느낌이 어때요?
주서요, 기절해요.
와, 김태형이다.
심장이 쿵쿵쿵쿵. 그리고 시각적으로 뇌 그대로 박혀버리죠.
네.
그리고 가슴속에 박혀버려. 바로 이런 현상을 바로 뭐라 그런다?
인상.
인상이라 그런다. 인상. 알겠지? 인상. 자, 여러분에게 설명했던 그 대목 바로 인상. 어떤 대상에 대해 마음속에 새기는 느낌을 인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새겨지는 인상. 그러면 인상주의는 바로 이런 거예요. 전통적인 회화 기법을 거부하고 색채, 색조, 질감 자체에 관심을 두는 미술 사조를 이야기하는데, 인상주의를 추구한 화가들은 인상파라고 이야기해요. 다들 인상 팍 쓰고 지내는갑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이들은 빛과 함께 변하는 시시각각 움직이는 색조의 변화를 캐치해서 그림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미학을 추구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니까 이런 겁니다. 우리 예의가 마스크를 벗으면 참 이쁘잖아, 그지?
와, 아, 맞아요.
예의가 마스크를 벗으면 참 이쁜데, 예의가 아침에 이렇게 해가 뜰 때 자기 얼굴을 탁 보고 거울을 봤을 때 모습하고, 점심시간에 이렇게 밥 먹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얼굴 딱 보고 거울을 봤을 때 모습하고, 저녁에 해가 떨어진 다음에 붉은색 색조가 얼굴에 비쳐서 보여지는 자기 얼굴하고 각각 다른 컬러가 비춰집니다.
네.
맞습니까? 그거 왜 그럴까?
네.
아침에 얼굴이 부어서.
아니.
<laughs> 야, 아침에
야, 이 자식아. 그 말 안 할래?
그럴 수도 있어. 얼굴이 부어 있겠지.
빛이 비춰져서.
그러나 선생님 방금 이야기한 거는 얼굴 색을 이야기하는 거죠. 얼굴의 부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죠? 얼굴 색.
비추는 빛의 색깔이 다르잖아요.
아침 햇살에 밝은 그런 어떤 느낌, 이 얼굴에 비치는 것, 점심 때 쨍쨍한 햇살이 얼굴에 비치는 것, 저녁에 이렇게 해가 떨어지는 낙조에 의해서 비춰지는 얼굴의 모습, 이런 것들이 각각 다르게 느껴집니다.
네.
겨울에 보는 자기 얼굴의 색깔, 여름에 보는 자기 얼굴의 색깔 다 다르게 느껴집니다.
네.
옷을 빨간색을 입었을 때, 검은색을 입었을 때, 파란색을 입었을 때 얼굴 컬러는 달라집니다.
네.
그거 인정합니까, 여러분?
네.
네.
바로 그겁니다.
와우.
와우.
인상주의가 추구했던 것은 빛에 의해서 시시각각 변하는 그러한 어떤 색채 변화를 그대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네.
뭘 표현하냐면 이 사람들은 대상을 사실적으로 똑같이 재현하지 않고 그 대상 위에 덮어가는 빛을 표현한 겁니다.
우와.
빛을.
대박.
그러니까 그림이 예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케이?
네.
그런 거야. 인상주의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인상주의 화가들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이 인상주의 화가들은 이러한 독특한 어떤 주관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 기성세대, 자기들보다 나이가 많았던 그런 세대의 어떤 선배들하고는 완전히 대비되는 경향을 가지게 됩니다. 아카데믹한 미술 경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경향에 완전 반대되는 경향을 가집니다. 그러나 인상주의 화가들은 프랑스에 살롱이라는 그런 미술 공모전이 있습니다. 살롱에 출품을 해서 그 아카데믹한 교수나 어떤 그 미술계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작품을 검증받아서 이렇게 작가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자격을 얻는 전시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출품을 했는데 다 낙선됩니다. 낙선자가 1000명인가 그래 돼버려요.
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낙선을 해버리고, 그리고 뽑힌 사람들은 진짜 아카데믹한 그런 그림들만 뽑히게 됩니다. 인상주의 화가들의 낙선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황제였던 나폴레옹 3세인가 나폴레옹 5세인가 하는 그 프랑스의 폭령 황제가 되는 사람이 인상주의, 너희들 낙선자들도 전시를 해라 이러면서 낙선자 전시를 열어주게 됩니다.
이 낙선자 전시에서 전부 다 그림을 쫙 모아가지고 전시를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인상주의가 결집될 수 있는 그러한 모티브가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인상주의 화가, 대표적인 화가 6명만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사람 인상 한번 봐봐라. 인상이 어때요?
인상적이에요.
인상적이지, 그지?
M자다.
M자 머리에 강렬한 눈빛과 덥수룩한 수염, 정말 고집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의 이 할아버지 누굴까?
모네.
땡!
마네.
딩동댕. 마네입니다. 마네. 자, 두 번째.
라만.
자, 여기 수염이 이렇게 멋지게 길러지고 눈빛이 강렬하면서 덩치가 있어 보이는 이 할아버지 누굴까?
모네.
모네.
산타.
모네입니다. 모네. 맞았어요. 모네.
쌍둥이인가요?
그 다음 이 아저씨, 코가 길고 얼굴이 기다나이 광수 비슷하게 생긴 이 아저씨 누굴까? 누구야?
라파엘로.
딩땡.
어?
라파엘로는 한참 르네상스. 그건 15, 16, 요거는 19.
다빈치.
시대가 많이 다릅니다. 자, 누굴까?
다빈치.
초성 힌트.
디귿, 딩동댕,
드가.
와.
드가, 드가입니다.
와.
드가.
가라.
드가라.
맞아.
드가는 드가라.
가라 드가야.
들어가 본다. 자, 이제 진짜 고집세게 되는 사각턱에 이 완전 깡마른 이 아저씨 누굴까?
르누아. 르누아르.
르누아르.
르누아르. 딩동댕.
오.
자, 그 다음에 코가 기다라에 눈썹이 시커먼해가지고 약간 대머리고 수염이 덥수룩한 이 할아버지 이름이 뭘까?
누구야, 누구야? 피사로.
딩동댕. 피사로입니다.
잠깐, 선생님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그 다음 자, 여기에 금발의 머리를 하고 있고 얼굴이 좀 준수하게 잘생기고 배가 이렇게 쭉 나오고 양복을 멋지게 차려입은 영국 신사 같은 이 아저씨 누굴까? 뭐더라?
시민.
모르겠나?
사람.
네.
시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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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름 요 나와있지. 마네, 모네, 드가, 르누아르, 피사로, 시슬레. 요 순서대로.
그러니까 시슬레 빨리 말하면
그죠? 클로드 모네, 에드와르 마네.
아니 마야 이거 뒤에서 네 아니야 이러고 있어.
사실은 모네가 성이고 클로드가 이름일 거야.
아.
마네가 성이고 에드와르가 이름 아니겠나?
아. 드가가 성이에요.
드가가 성이고 에드가가 이름이고 르누아르가 성이고 오귀스트가 이름이겠지.
아, 그러면은 사람 적었는데 사람도 없으니까. 근데 선생님 그러면은 막 이 이렇게 야 우리도 선생님
근데 일반적으로 통칭되어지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칭되어지는 게 마네, 모네, 드가, 르누아르 이렇게 통칭되어집니다.
선생님한테 막 이
알겠지? 일반화된 name이겠지.
아, 파슬러가 안 보여.
자, 이제부터 그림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아니요.
그림 감상할까요?
네.
자, 오케이.
여러분이 첫 번째 감상할 그림은 인상주의 미술의 포문을 연 요 작품입니다.
오.
저거 그때 봤던 것 같아.
본 것 같죠?
네.
제목이 뭐더라?
불바지의 점심시간.
불바디의 점심 식사.
어떻게 알았어?
알죠.
풀바디의 점심 식사.
저 여자 빨간 벗은 거예요?
누가 그린 거야?
마네.
맞았어. 딩동댕. 마네.
오.
와, 여자 빨가벗은 거예요?
선생님.
네, 그런 거예요. 풀바디의 점심 식사, 에두아르 마네의 작품입니다. 에두아르 마네는 요 그림을 그리고 세상에 요 그림을 사롱에 출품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고 나서 어마무시하게 욕을 들어먹습니다. 사람들이 마네를 싫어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왜냐면 이런 거야. 이 그림은 먼저 이 시대는 젠트리라 그래가지고 상업과
오!
아, 청교도?
알아요.
포교.
저희가 배워요 지금.
청교도 그지? 상업과 그리고 공업으로 부자가 된 신흥 부자의 부자가 의회를 정복하고 이렇게 권력을 잡아버리는 이런 시대였어.
예. 예. 배웠다. 예. 오!
예.
네.
이 젠트리의 그 어두운 민낯을 그려버린 거야.
젠트리 들어봤는데. 이제서야.
그래가지고 젠트리들에게 미움을 받게 됩니다. 마네가.
아.
왜냐? 파리 근교에 있는 사람들이 놀러 다니는 숲이었어. 숲인데 요 사람 둘이는 정장을 다 입고 아주 멋있게 딱 앉아있잖아, 그지? 이 사람 둘이가 바로 젠트리들이야. 젠트리들이고 여기에 누드로 빨가벗고 앉아있는, 요건 약간 옷을 걸치고 있지만 이 두 여인은 뭘까? 술집 여자들이야.
아, 평민이다.
아, 뭐야?
그렇지. 그래서 젠트리들이 그 숲속에서 이렇게 여자들을 데리고 놀고 있다. 이런 거를 고발해버린 거야, 세상에.
오.
젠트리가 좋아하겠어, 싫어하겠어?
싫어해요.
싫어하겠죠.
자기들의 민낯을 드러내는 그림이다 보니까 엄청 싫어합니다. 마네는 그래도 뭐 싫어하든 말든 나는 내 주관대로 할 거야 이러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대단하네.
간땡이가 큰 거지.
멋지네.
그런데 실제 이 그림의 그 진정한 예술적 가치는 그러한 어떤 대상을 그리고 무엇을 그리고 보다도 이 사람이 그린 기법, 지금까지 그렸던 기법하고 또 다른 기법입니다. 터치를 살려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막 갈필 같은 그런 붓질로 가지고 쫙 그려가 뒤에 멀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표현했는데 덩어리감이 나오지 않고 평면적으로 그리게 됩니다. 평면적으로. 마치 검은색 양복과 흰색 어떤 요 무늬가 대비를 이루면서 느낌이 느껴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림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장르의 그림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기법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고전적인 방법하고 다른 경향의 길을 가버리는 그런 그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인정받는 그림입니다. 오케이? 요 그림에 대해서 마네 편에 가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다음 그림. 자, 요거 모네의 그림입니다. 마네, 모네.
예쁘다.
그 작가들이 하나씩 선생님이 가져왔어. 이 사람은 이런 경향이고 저 사람은 저런 경향의 그림을 그렸다라는 걸 대표작을 하나씩 가져왔습니다. 예쁘지, 그지? 선생님 이야기했잖아. 인상주의 그림은 예쁘다. 무엇을 그렸기 때문에? 빛을 그렸기 때문에.
와.
색깔이 달라진 겁니다. 그 이전 시대하고 완전히 다른 색상들을 사용하게 되는 게 인상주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상 가장 사랑받았던 그림은 무슨 그림이다? 인상주의 그림이다.
인상주의. 인상주의.
자, 요 그림 마네 말고 모네가 그렸습니다. 마네는 귀족 출신이라서 아버지의 재력에 의해서 그림을 그리는데 큰 지장이 없었지만 모네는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시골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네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 첫 번째 아내, 아내가 두 명 있었어.
아, 이런 바람둥이.
아내가 나중에 병으로 돌아가시고 새로운 아내를 나중에 맞이하기 전에 첫 번째 아내였는데, 요건 누구냐면 모네의 장남 아들, 이름이 장이야. 장.
자.
장. 장 모네 뭐 이렇게 부르겠지. 그래서 모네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밖에 야외에 가가지고 캔버스를 펴놓고 이렇게 유화물감으로 인상주의 기법으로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점심 도시락을 가지고 자기 아내와 아들이 이렇게 오는 장면입니다.
와.
언덕 너머도 자기 아내와 아들이 쫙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캔버스를 펴놓고 바바바바바바박 그립니다.
여기 가네.
그런데 여러분들도 보면 알겠지만 그림이 굉장히 빨리 그려졌다는 걸 알 거고 색깔이 너무 밝은 색깔들을 팍팍 썼다는 것도 알 겁니다. 맞죠?
네.
이 그림이 예쁜 것은 대상을 그린 게 아니고 대상에 떨어지는 빛을 그린.
우와.
자, 그 이전에 마네의 그림은 약간의 어떤 사실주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대상을 보고 그렸을지언정 이 사람은 전통적인 약간 어두운 색조가 남아있는 그림을 그렸어. 근데 모네는 그 전통적인 어두운 색조의 그거를 완전히 배제합니다. 색깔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게 밝습니까? 요게 밝습니다.
모네
그림이 확 밝아지고 완전히 다른 그림으로 탄생되어지는 인상주의의 출발선상에 서 있던 거예요. 이해하겠습니까?
네.
그 다음 이 사람 누구 그림일까?
제가.
아닙니다.
순서대로 배치 안 했습니다.
르누아르.
딩동댕 르누아르의 작품입니다. 르누아르의 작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상의 행복을 표현하는 작가 르누아르. 이 사람 또한 모네처럼 햇빛에 나가서 바로 그림을 그렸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색조가 너무 밝고 예쁜 그런 색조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사람의 그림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그네타기나 그리고 야외 파티나 이런 장면들을 많이 그렸는데 그림 자체가 너무 예쁘게 그려져 가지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요 그네 타는 여인의 옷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푸른색 울트라마린 블루의 색점으로 이룩되어진 이런 것들, 그리고 햇빛에 부서지는 그런 야외의 햇빛에 의해서 생기는 그림자들, 숲의 그림자들, 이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빛을 그렸죠. 정말 아름답죠, 그죠? 이런 그림들이 인상주의 그림입니다. 누구의 그림이다?
르누아르.
딩동댕. 자, 여러분들 선생님 생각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좋아요.
예. 여러분들 재밌었습니까?
네.
그러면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